울산 선바위 공원입니다. 어, 주말인데도 사람이 별로 없네. 자전거 타는 사람이 많네. 아, 여기 안내도가 있네. 어, 여기 수달도 있는 것 같다. 아, 저기 선바위가 있구나, 있구나. 범서읍 국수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정말 많네. 아, 멋있다. 저기 선바위가 떡하니 서있네. 여기다 캠핑 체어하고 테이블 갖다 놓으시고 음식 싸가지고 와가지고. 아, 여기가 선바위군요. 울산시 범서읍 선바위. Beautiful here. 선바위 위에 저건 사찰이겠죠? 암자. 저 길 건너에서 낚시하는 사람도 있다. 강가로 내려왔어요. 강가로 내려오니까 어, 멋있다. 강을 건너볼까요? 여기는 울산 태화강이죠. 그 여기 다리가 보여요. 아, 물소리 너무 좋다. 비가 많이 안 와서 그런지 이렇게 강을 건널 수가 있네. 대나무 숲 멋있고요. 진짜 죽인다.
강을 건너오면 태화강 생태관이 여기 있네요. 여기도 구경해 볼만 하겠다. 와우. 이 안으로 들어오면 대나무 밭이다. 대나무 숲. 멋있죠? 강을 건너오면 선바위가 이렇게 보여요. 아, 진짜 멋지다. 선바위를 이렇게 봐야 되겠죠? 여기에 이렇게 전망대를 만들어 놨어요. 전망대를 올라가면 저쪽 다리에서부터 선바위가 이렇게 딱 보입니다. 선바위에서 낚시하는 분들 계시네. 매일 육 회 음악 분수를 가동하네요. 태화강 생태관에서. 태화강 생태관입니다. 여기 선바위 바로 옆에 있어요. 땀도 식힐 겸 음악 분수도 구경할 겸 생태관 구경할 겸 태화강 생태관. 아, 여기 입장료를 사서 들어가는 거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